티비조선의 미스터트롯 시즌 삼이 국가적 애도 기간에 따라 방송 일정에 변동이 생겼습니다. 원래 예정대로라면 삼 회 방송은 내일, 즉 일월 이일 목요일 밤 열 시에 방영될 계획이었으나 국가 애도 기간이 이번 주 토요일까지 연장됨에 따라 방송사가 오락 프로그램과 쇼 프로그램을 결방하거나 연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최근 발생한 무안공항 여객기 참사로 인해 국가적 추모 분위기를 고려한 결정입니다. 연말 방송사들의 주요 프로그램, 예를 들어 연기대상이나 연예대상 같은 연말 시상식들도 생방송 대신 녹화로 진행하거나 애도 기간 이후에 방송될 예정입니다. 미스터트롯 시즌 삼 역시 이번 삼 회 방송을 한 주 연기해 일월 구일 목요일 밤 열 시에 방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예고 영상은 여전히 기존 방송 날짜인 일월 이일을 안내하고 있지만 이는 아직 수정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진짜 싸움은 지금부터다 라는 문구와 함께 본격적인 본선 경쟁을 예고하고 있으나 결론적으로 일월 이일 방송은 없으며 일월 구일로 연기된 것을 시청자들은 유념해야 할 것입니다. 현재 이 회까지는 마스터 오디션이 진행되었으며 예고에 따르면 삼 회 초반에서 마스터 오디션이 마무리됩니다. 이후 본선에 진출한 참가자들이 팀 미션을 통해 본격적인 경쟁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특히 참가자 중 김용빈, 트로트 황태자 로 불리는 춘길, 발라드 가수로 알려진 모세 등 실력파들이 팀 미션에서 활약을 예고하고 있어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기존의 오디션 방식에서 예선이 끝난 뒤에는 일 대일 데스매치를 진행한 후 팀 미션으로 이어지는 구조였으나 이번 시즌은 약간의 변화를 주어 새로움을 더했습니다. 미스터트롯 시즌 삼가 이전 시즌과 어떻게 차별화된 경쟁 구도를 선보일지 팬들의 기대가 더욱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주 미스터트롯 시즌 삼는 방송되지 않으며 다음 주 목요일인 일월 구일 밤 열 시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팬들은 이 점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방송 편성에 있어 티비조선과 엠비엔의 주요 프로그램들이 결방 또는 재방송으로 대체되었습니다. 국가 애도 기간에 따라 많은 방송사들이 예능과 오락 프로그램을 중단하거나 연기하면서 특별 편성으로 시청자와 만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티비조선의 미스터트롯 시즌 삼은 당초 일월 이일 목요일 밤 열 시에 방송될 예정이었던 삼 회가 결방되었습니다. 대신 신년 특집 영화로 대체 편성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결방은 국가 애도 기간에 따른 것으로 방송사는 이를 한 주 연기하여 일월 구일 목요일 밤 열 시에 삼 회를 방영할 계획입니다. 앞서 이 회까지 진행된 마스터 오디션은 삼 회 초반에 마무리되며 본선에 진출한 참가자들이 팀 미션을 통해 치열한 경쟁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예고편에서도 흥미로운 대결 구도를 보여주고 있지만 시청자들은 방송 날짜가 변경된 점을 유념해야 할 것입니다. 엠비엔 현역가왕 시즌 이 역시 지난 화요일 밤 아홉 시에 예정되었던 방송이 결방되었습니다. 당초 십이월 삼십일일 방송 예정이었던 오 회 하이라이트 재방송마저 취소되었으며 다음 주인 일월 칠일 화요일 밤 아홉 시에 육 회 방송으로 다시 시청자들을 찾을 예정입니다. 현역가왕 시즌 이는 팀 미션 중 트리오전과 에이스전이 남아있으며 에이스전을 통해 다섯 개 팀 중 일 위 팀은 전원 다음 라운드로 진출하게 됩니다. 나머지 참가자들 중에서는 스무 명을 선발해 본선 삼 차전에 진출시키고 사에서 다섯 명 정도는 탈락할 예정입니다. 이와 같은 긴장감 넘치는 전개가 예고되면서 다음 주 방송에 대한 기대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번 결방의 배경에는 무안공항 여객기 참사로 인한 국가 애도 기간이 있습니다. 일월 사일 토요일까지 이어지는 애도 기간 동안 많은 예능 및 서바이벌 프로그램들이 중단되거나 연기되었습니다. 티비조선과 엠비엔뿐 아니라 다른 방송사들도 오락 프로그램을 결방하고 뉴스특보나 특집 프로그램을 편성해 애도 분위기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미스터트롯 시즌 삼과 현역가왕 시즌 이 모두 이번 주 방송이 취소되었으며 각각 일월 구일과 일월 칠일로 연기되었습니다. 시청자들은 변경된 일정을 확인하고 국가 애도 기간의 의미를 되새기며 다음 주 방송을 기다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주 방송가의 편성 변화는 최근 무안공항 여객기 참사로 인한 국가 애도 기간의 연장에 따른 결정으로 티비조선의 미스터트롯 시즌 삼와 엠비엔의 현역가왕 시즌 이 등 주요 예능 프로그램들이 결방하거나 대체 편성되었습니다. 국가적 슬픔을 함께 나누는 분위기 속에서 각 방송사들은 시청자들에게 책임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두 프로그램의 방송 일정과 향후 방송 내용에 대해 상세히 정리해보겠습니다. 미스터트롯 시즌 삼는 지난 이 회 방송까지 마스터 오디션이 진행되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어서 삼 회에서는 마스터 오디션의 마무리와 본선 팀 미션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예정이었습니다. 원래 방송은 일월 이일 목요일 밤 열 시에 예정되어 있었으나 이번 국가 애도 기간의 연장으로 인해 방송사는 해당 회차를 한 주 연기해 일월 구일 목요일 밤 열 시에 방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결방된 삼 회 방송의 예고편은 여전히 기존 방송일에 맞춰 제작된 상태로 공개되어 있습니다. 영상에는 참가자들의 열정적인 모습과 함께 본격적인 팀 미션을 예고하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특히 박지우가 등장하며 슬픈 사연을 가진 트롯 골리앗을 무찔러라 라는 문구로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또한 진짜 싸움은 지금부터다 라는 예고 메시지를 통해 본선 라운드에서의 긴장감과 경쟁 구도를 암시했습니다. 삼 회 방송에서는 본선에 진출한 참가자들이 팀 미션을 통해 실력을 겨루며 각 팀의 전략과 조화가 무대에서 어떻게 구현될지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참가자 중에서는 이지훈, 박지우, 그리고 트롯 황태자 로 주목받는 춘길 등 실력파들이 본격적으로 존재감을 드러낼 것으로 보입니다.
팀 미션에서의 대결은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감동과 재미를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엠비엔의 현역가왕 시즌 이 또한 결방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본래 십이월 삼십일일 화요일 밤 아홉 시에는 오 회 하이라이트 재방송이 예정되어 있었으나 이 역시 국가적 애도 분위기를 고려하여 방송사 측에서 편성을 취소했습니다. 이후 본 방송은 한 주 뒤로 연기되어 일월 칠일 화요일 밤 아홉 시에 육 회 방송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음 주 방송될 육 회에서는 본선의 팀 미션이 마무리되며 참가자들의 에이스전과 트리오전이 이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다섯 개 팀 중 일 위 팀은 전원 다음 라운드에 자동 진출하며 나머지 팀에서는 스무 명을 추가 선발해 다음 라운드로 진출시킬 계획입니다. 이번 라운드에서는 약사에서 다섯 명이 탈락하게 되어 경쟁의 긴장감이 극대화될 전망입니다. 특히 예고 영상에는 신유, 혜성, 황가 등의 참가자들이 각 팀의 에이스로 등장하며 열띤 무대를 준비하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이들의 감동적인 무대와 치열한 대결이 다음 주 방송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입니다. 또한 참가자들의 열정과 감성이 돋보이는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단순한 서바이벌 이상의 울림을 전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결방은 국가 애도 기간 일월 사일 토요일까지 일하는 엄중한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방송사들이 신중한 결정을 내린 결과입니다. 특히 예능 및 오락 프로그램의 결방은 방송사의 사명감을 보여주는 사례로 시청자들 역시 이를 이해하고 국가적 애도에 함께하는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시즌 삼는 일월 구일, 현역가왕 시즌 이는 일월 칠일로 각각 방송이 연기되었지만 그 사이 시청자들은 방송의 결방 이유를 이해하며 한 주 뒤에 풍성한 내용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방으로 인한 아쉬움이 크겠지만 두 프로그램은 앞으로 더 강렬하고 흥미진진한 경쟁과 무대를 선보이며 팬들의 기대에 부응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방송 일정의 변동은 국가적 슬픔을 공유하고 존중하는 맥락에서 이루어진 것이며 이는 우리 사회가 위기 속에서 함께 슬픔을 나누고자 하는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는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주 방송에서 이 두 프로그램이 보여줄 새로운 이야기를 기다리며 시청자들은 변화된 일정에 맞춰 즐거움을 만끽할 준비를 하면 좋겠습니다.